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예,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아침엔 기도, 저녁엔 성경, 코로나 시대를 헤쳐가는 크리스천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오늘은 민수기 19장 부정을 벗는 예식입니다. 이게 여러분, 이게 부정을 벗는 예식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회적으로 또 예배적으로 회복하는 것에 포인트가 맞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람들은 이미 지금으로부터 약 3000년 이상 이전 시대의 사람들이고 또 노예 생활을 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에게 이것을 사회 부적, 사회 복귀를 위한 건 뭐 예배적 회복, 이거 설명해 신학적이고 뭐 사회적 용어로 설명해봐야 뭔 얘기인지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그것들의 의미들을 이렇게 종교적이고 신앙적인 용어들로 설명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실까요? 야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법규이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러 흠없이 온전하고 멍에를 메어 본 일이 없는 붉은 암소.
그러니까 이것은 특별하게 뽑아서 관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냥 아무 소나 갖다 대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왜 붉은 암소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마 이 붉은 암소가 좀 귀하겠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 그 사회 속에서 또 뭔가 좀 신성하다 그런 느낌을 줬던 모양이죠. 그 암소는 그가 지켜보는 앞에서 불살라야 한다. 근데 이것은 가죽, 고기, 피, 똥까지 살라야 한다. 왜냐하면 이것을 하나님께 바쳐져야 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도 빼지 말고 다 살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다가 사제는 진홍색 털실로 묶은 송백나무와 우슬초를 그 암소를 사르는 불에 던져라. 보통 송백나무와 우슬초가 좀 이 그 소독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넣는 거죠. 그다음에 불에 탄 암소재는 부정을 타지 않은 사람이 거두어 진지 바깥 정한 곳에 두어야 한다. 이렇게 해서 뭐 하는 거냐면 그것은 이스라엘 회중의 더러움을 씻는 물에 탈 것으로서 잘 보관해야 한다. 그것은 죄를 씻는 제사에 쓰이는 것이다. 예. 이제 왜 이거를 만드는지 아시겠죠? 예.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씻기 위해서, 부정을 씻기 위해서, 깨끗해졌다, 회복됐다, 이것을 위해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의 시체든지 시체에 몸이 닿은 사람은 7일간 부정하다. 그렇겠죠. 그게 어떻게 죽었는지 알아. 이게 전염병으로 죽었을 수도 있고. 예. 그래서 부정이라는 의미를 좀 아시겠죠? 물론 이게 종교적인 의미도 가지고 있지만 위생적이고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다음에 어떤 그릇이든지 뚜껑을 닫거나 재어두지 않아 열려 있었으면 그것도 부정하다. 역시 이것도 부정하다는 의미가 더럽다는 의미가 진짜 글자 그대로 더러운 거죠. 예. 뭐 어떤 영적으로 더럽다는 의미는 아닌 거죠. 위생적인 의미가 더 맞죠. 위생적이고 의학적인 의미. 또 들에서 칼에 맞아 죽은 사람이나 저절로 죽은 사람이나 사람의 뼈나 무덤에 몸이 닿은 사람이면 누구든지 7일간 부정하다. 역시 이것도 위생적인 의미가 굉장히 강하다는 걸 아실 수 있겠죠. 이렇게 부정을 탄 사람에게서 부정을 벗기려면 이제 이 사람은 괜찮다라고 선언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예, 그래서 죄를 씻는 재를 그릇에 담고 거기에 샘물을 부은 다음 부정 타지 않은 사람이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물에 적셔서 장막과 그릇들과 거기에 있던 사람에게 뿌려야 한다. 또 뼈에 닿았거나 맞아 죽은 사람이나 저절로 죽은 사람에게 닿았거나 무덤에 닿은 사람에게도 뿌려야 한다. 물론 우슬초라든가 송백나무 이것이 소독 효과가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거를 뿌려서 이제 7일 동안 있어서 이게 그 어떤 병이 발생하지 않고 그 병이 확산되지 않으면 이제 그건 깨끗하다는 거죠. 다시 그런 사람은 사회에 복귀시켜야 된다는 거죠.
예. 자, 그래서 부정을 씻는다는 것은 사회적인 의미와 예배적 의미를 동시에 갖습니다. 부정을 씻는 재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봅시다. 어떤 것이 있을까요? 지금 우리는 그러진 않는데, 뭐 고해성사 같은 것이 그럴 수 있겠죠. 또 우리가 미사 중에 드리는 죄의 고백 또 그런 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우리의 기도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예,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주님의 보호하신 가운데 편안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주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의 영광을 우리에게 부으소서.
Raise up a chosen generation.
주님, 요엘의 세대를 일으켜 세우소서.
Raise up revival generation.
부흥의 세대를 일으켜 세우소서.
Raise us up, oh God. Pour out your spirit, oh Lord.
부흥의 세대에게 주의 성령을 부으소서.
Let it rain, let it rain.
비가 내리네 하늘의 문을 여소서. 성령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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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내리네 하늘의 문을 여소서.